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166일째 날입니다. 오늘 본문은 역대하 32장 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영적인 전투에서 승리하기 위한 필수적인 조건은 무엇인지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앗수르의 침략에 히스기야의 백성들은 요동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왕은 백성과 함께 대비책을 마련합니다. 하지만 근본적으로 먼저 앗수르의 신은 헛것이고요. 유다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만이 살아계시는 참신이시며 그분만이 자신들을 위해서 싸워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백성들과 함께 나누는 모습을 우리는 주의 깊게 살펴봐야겠습니다. 산헤립이 심리전을 펼칩니다. 자신들의 승리의 역사를 내세우면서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고 촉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유다 방언으로 말하면서 백성들을 현혹하게 하고 또 놀라게 하는 모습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죽은 신들을 믿는 자들이 살아계신 신을 믿는 유다를 향해서 거짓말하는 것을 히스기야와 선지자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한 천사를 보내어서 앗수르 안에 같은 편 안에서 혼란에 빠지도록 만드시는 모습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앗수르가 조롱한 유다의 군대는 가만히 두고 하늘의 군대를 동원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앗수르는 참담하게 패하여 물러가고요. 산헤립은 고국으로 돌아가서 배신의 칼에 죽임을 당하는 모습이 오늘 본문 가운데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승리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승리는 내 힘이 강하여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함으로써 오늘 우리의 해야 할 일을 책임있게 다하는 순종함이 결합되어서 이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바로 오늘 이 승리가 우리들에게 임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또 신뢰함으로써 나아가는, 또 맡은 바 본문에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소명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오늘 귀한 하루로 승리하시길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